보스 여러분, 미내플의 이야기는 친한 친구의 이야기처럼 귀 기울여 들으시되 참고만 해주세요. 요새 새삼스레 갑분싸라는 말을 많이 쓰더라고요. 황정민 씨 때문인가? 갑분싸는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진다의 준말입니다. 그 어색한 상황 그 자체를 일컫는 말이지만 오늘은 그 어색한 상황을 만든 장본인을 갑분싸라고 부르기로 할게요. 저번 주에 진행했던 고민 상담 라이브 방송에서 갑분싸 탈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질문을 어떤 보스가 해주셨어요. 그래서 오늘은 갑분싸의 유형을 세 가지로 나누고 그에 따른 조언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첫 번째, 스스로 주인공이 되려다가 갑분싸의 주인공이 되는 경우. 쉽게 얘기하면 무슨 얘기를 하든 화제의 중심을 자신에게 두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물론 사람들은 다 자기 얘기를 하기 마련인데 이 사람들은 자기가 옳고 잘났다는 얘기를 중점적으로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보통 이 타입들은 근데 다른 큰 장점이 있어. 외모가 귀엽거나 예쁘다거나 아니면 사회적인 지위가 높거나 뭐 그런 것들이요. 그래서 눈치 없이 행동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딱히 지적을 하지 않고 그냥 방치를 해버리거든요. 보통 이런 분들한테 좀 듣는 비중을 늘리세요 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. 저는 조금 다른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생각하기엔 이런 유형은 자기의 무기를 잘 <laughs> 갈고 닦으셔야 됩니다. 미모가 무기라면 그 미모를 잘 관리해야 될 거고, 지위가 무기라면 그 지위를 잘 지켜내야겠죠. 사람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하니까 그 사람의 주변에 있는 거예요. 자기 얘기도 꼭 해야겠다면 해야죠. 근데 다른 사람의 이야기 소재를 뜬금없이 가로채서 자기 이야기 소재로 삼는다던가 어쨌든 좀 자기 자랑은 조금 자제를 하셔야 되죠. 대신 이야기를 할 때 좀 기승전결이 어느 정도는 있는 에피소드 형태로 이야기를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사람들은요, 그게 자기 얘기라도요, 나한테 도움이 되거나 재미가 있으면 듣습니다. 다들 그분이 잘난 건 알고 있습니다. 만약 그 당사자라면 잘난 체를 좀 그만하세요. 두 번째, 눈치 보면서 분위기 맞추다가 비극의 갑분싸가 되는 경우. 이 유형의 특징은 좀 리액션이 어색하다는 거죠. 뒷북치고 웃고 과하게 웃고 항상 웃고 멘트도 치는 거 보면 좀 어색해. 이분들이 분위기 파악은 아직 그렇게까지 잘 되지 않았는데 그 분위기에는 맞추고 싶은 거예요. 분위기 맞추려다 갑분싸가 된다니 너무 슬프지 않나요? <laughs> 그럼 분위기 파악을 잘 하려면 좀 조바심을 내려놓아야 돼요. 내가 갑분싸로 찍힐까봐 두려운 마음 좀 내려놓으시고요. 여기 꼭 맞출 필요 없다라고 생각을 좀 억지로라도 하셔가지고 이야기가 어떻게 굴러가나 지켜볼까? 이런 마음으로 있는 게 좋을 거예요. 뭔가 리액션을 위한 리액션 말고 진짜 리액션을 하셔야 돼요.
자연스럽게 분위기를 타셔야 되는 겁니다. 그래야지 엇박 리액션을 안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뭔가 그 자리에서 인상을 남기고 싶었다고 해요. 그러면 뭔가 그 왁자지껄한 그 상황이 종료된 다음에 만약에 어떤 사람이 재밌었으면 그 사람한테 이렇게 다가가서 야, 너 진짜 재밌더라 이렇게 칭찬을 하거나 한마디를 남기면 그게 더 여운이 길게 가요. 세 번째, 분위기 맞추는데 신물이 나서 진격의 갑분싸가 되는 경우. 이분들은 더 이상 참지 않겠어. 내가 할 말은 해야겠다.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거든요. 아니다 싶으면 그 자리에서 분위기고 나발이고 그냥 할 말을 정색하면서 해버리니까 갑분싸가 되는 경우인데, 저는 의지가 없는데 분위기를 억지로 맞춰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하고 싶은 말을 하라고 제가 항상 얘기를 하잖아요. 그게 건강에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근데 표현이란 게 말이죠. 뭔가 해소하는 카타르시스적인 그런 기능이 있고 의사를 전달하는 기능이 있잖아요. 상황마다 다르겠지만 그 상황 안에서 내가 정색하면서 내 의사를 표현을 하는 것이 그게 단순히 내가 이렇게 속 시원하다 이걸 넘어서 상대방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 정도의 효과적인 표현이었는가 라는 고려 정도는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보스 여러분, 분위기는 그저 분위기일 뿐이에요. 그저 분위기야 막 이렇게 타다가 정작 중요한 걸 놓치는 경우도 있잖아요. 뭐 분위기를 엉망진창으로 굳이 만들 필요야 없지만 또 내가 못 맞췄다고 해서 거기서 되게 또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까지 있나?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갑분싸는 갑분싸일 뿐 심각해지지 맙시다. 오늘은 무례한 사람에게 얄밉게 말대답하는 방법 영상을 추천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. 지금까지 보스들의 친구 미내플이었습니다.